반갑습니다. 이템입니다. 오늘도 최신 IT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애플의 WWDC 2022에 관한 소식입니다. 애플은 6월 6일에 WWDC 2022를 개최하고 iOS 16 등 새로운 소프트웨어 버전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애플은 WWDC 2022에 초대장도 발송을 했는데요. 초대장의 이미지를 봤을 때 다양한 색상의 새로운 맥북 에어가 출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최근 이사회에서 VR과 AR을 결합한 헤드셋을 비공개로 일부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애플이 이번 WWDC 2022에서 AR 헤드셋을 공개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애플의 에어팟 프로2에 관한 소식입니다. 밍치고에 따르면 에어팟 프로2가 중국이 아닌 베트남에서 올해 말에 대량 생산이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에어팟 프로2의 충전 단자가 USB-C 타입 포트가 아닌 라이트닝 포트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에어팟 프로2는 올해 하반기에 출시가 예상됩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아이폰14 시리즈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전에 아이폰14 시리즈에 들어갈 전면 카메라에 오토포커스 기능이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애플은 아이폰14에 들어갈 고급 전면 카메라 부품 업체를 LG 이노텍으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애플은 원래 아이폰 15 전면 카메라를 LG 이노텍으로 전환할 예정이었으나 중국 공급업체들의 품질 문제 때문에 아이폰14로 앞당겨졌다고 합니다. 아이폰14 시리즈의 전면 카메라에는 오토포커스 뿐만 아니라 f1.9 조리개도 탑재되어서 f2.2 조리개를 탑재했었던 아이폰 13 시리즈보다 저조도 환경에서 사진 품질이 훨씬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이폰 14 시리즈에 들어가는 전면 카메라 부품은 아이폰 13 시리즈에 들어갔던 전면 카메라 부품보다 3배나 더 비싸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후면 카메라보다 오히려 전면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일이 훨씬 많은데요. 이러한 전면 카메라의 업그레이드는 인물 사진 모드로 셀카를 촬영할 때 더 나은 심도 효과를 제공할 수 있고, 오토포커스가 탑재됨으로써 페이스타임 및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초점이 자동으로 맞춰져서 전작에 비해서 확실한 개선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애플의 EA 인수에 관한 소식입니다. 애플이 게임 회사인 EA를 인수하기 위해서 협상 중이라고 하는데요. EA는 애플에 앞서 디즈니와 먼저 협상을 했는데 디즈니는 EA를 인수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애플이 만약 EA를 인수한다면 애플 아케이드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또한 AR, VR 헤드셋의 게임 기능을 홍보할 수 있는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마이크로소프트가 블리자드를 인수했듯이 애플이 EA를 인수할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